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유일에너테크인데요. 자, 이백 퍼센트 무증 발표했죠. 자, 오늘 만우절인데 거짓말처럼 호재를 좀 던져줬습니다. 주가가 바닥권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자, 기업의 무상증자는 단기적으로도 유동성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죠. 게다가 유일에너테크 같은 경우에 폐배터리 시장에 대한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재료 부자입니다. 자, 무상증자로 앞으로 단기간 변동성이 좀 심해질 수 있, 있, 있는데요. 아, 무조건 심해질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 놀라실 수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 무상증자 좀 어떻게 대응하시고 추후에 무증 이후에 어떤 식으로 대응하시면 좋을지 그 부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일에너테크 주가 흐름 먼저 보시면 자, 현재 바닥에서 이렇게 반등하고 있는 상황에서 무상증자 발표하면서 갭으로 이렇게 뛰었죠. 자, 일단 유일에너테크는 이차전지 장비주입니다. 조립 공정 쪽을 주로 하고요. 노칭이랑 stacking 주로 하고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폐배터리까지 진출한다 라는 신서 카드도 들고 나온 거죠. 자, 고무적인 건 호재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하나씩 좀 보겠습니다. 자, 사실 어, 뉴스 나오고 있는데 주당 이 주, 두 주 이렇게 준다고 됐죠. 이백 퍼센트 무증인데 무증만으로도 이렇게 시장의 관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런데 갭 띄우는 것까진 좋았는데 갭 띄우자마자 바로 이렇게 빠져가지고 갭을 지금 메꾸고 있죠. 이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사실 무상증자 테마로 움직일 때는 권리락 전후로 좀 강하게 움직입니다. 그 전까지는 어떻게 보면 눌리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일정이 좀 남아있죠. 자, 제가 바로 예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 소룩스라는 종목이고요. 무상증자 테마로 급등을 했습니다. 자, 무상증자는 크게 세, 세 단계를 보셔야 돼요. 무증 발표한 이후에 이 구간, 그리고 무상증, 무상증자 하면서 권리락 이후에 급등하는 이 구간, 그리고 마지막에 무상증자로 입고 새 주식이 입고되는 이 구간, 이렇게 세 구간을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일단 당장 급한 건 첫 번째 구간과 두 번째 구간이겠죠. 자, 보시면 첫 번째 구간, 무상증자 발표 이후에 오히려 이런 식으로 주가가 좀 눌리는 경향이 큽니다.
권리락 전까지는 오히려 이렇게 눌렸다가 자, 이날이 권리락이죠. 권리락 상한가 바로 보냅니다. 자, 이렇게 눌림 줬다가 권리락 상한가 시작되는 이 급등 구간이 있는데요. 유일에너테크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무상증자 참여하실 분들은 기존 수량들 그리고 무상증자 참여하신 이후의 수량들 잘 계산하셔가지고 이때 먼저 매도를 하는 거죠. 점상한가 간단 말이에요. 점상한가 갈 때 매도를 하고, 자, 무상증자 이때 입고된 나중에 물량들 입고되겠죠. 나중에 입고된 물량들 매도하면서 이 차익을 가져가는 방식을 가장 많이 택하십니다. 자, 유일에너테크 마찬가지예요. 특히 권리락 이후에, 권리락 이후에 점상한가 이렇게 보, 보낼 텐데요. 이때 뉴스를 계속 내보낼 겁니다. 유일에너테크 같은 경우는 주요 고객사가 에스케이온인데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로 고객사 확장을 좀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전고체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 얼마 전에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발표했죠. 이거를 생산 라인을 대상으로 한 납품 확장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런 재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재료들을 얼마나 내보내는지 보면서 이 구간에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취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반 개미들이 정보가 제일 늦어요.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을 아끼시려면 기왕이면 양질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이 메신저를 잘 선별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무증에 단, 무증, 무상증자 참여하면서 단기적으로 대응하실 분들은 뭐 거의 대부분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정확한 가격 시나리오를 세워가면서 좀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도움 받으실 분들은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유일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로 가격 전략 시나리오 그리고 어떤 재료가 있는지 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매수 매도 고민 중에 있다면 자료 보시고 대응하셔도 늦지 않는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 자료 다 그냥 드릴 겁니다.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좀 혼자서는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 텔레그램방 소통방을 좀 개설해 뒀습니다. 그래서 입장에 계시면 매매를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자, 유일에너테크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삼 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엠앤에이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바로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사, 삼성의 이 광폭 엠앤에이 행보는요, 다 주주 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엠앤에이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열 배씩, 열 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삼성이 엠앤에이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열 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이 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엠앤에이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이천오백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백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